일단 소독 먼저 진행해 볼게요. 안에 염증이 조금 있긴 하세요. 지금 젖어 있는 상태에서 보면은 살짝 염증이 있는 게 보이고요.
네.
아마 이제 부딪히거나 어딘가에 눌렸을 때 아프시다는 건 안에 이미 자극이 돼서 상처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근데 확실히 이제 피부 얇고 땀이 있다 보니까 지간은 이미 지간형 피부 무좀이 진행돼 있으세요.
아, 네.
왜냐면 이게 발가락이 다 밀착되어 있으시잖아요.
예,
이런 상태에서 이제 땀이 나면은 조금씩 이제 움직이실 때마다 미세하게 이제 균열이 생기면서 그 안에 이제 유해균이 이제 증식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땀에 있는 박테리아균이라던가 무좀이 결국엔 곰팡이거든요.
예.
곰팡이균들이 이제 증식하면서 이런 지간형 무좀이 생기고 나중에는 수포 생기는 그런 점액형 무좀이 생겼다가 이제 발톱에 무좀이 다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부 무좀 생기셨을 때도 신경 쓰셔서 관리를 하시긴 해야 돼요.
음,
이게 시작이거든요.
예. 제가 집에서 저거 안에 있는 내성 발톱을 한번 잘라보려고 했는데,
안 잘린 게 다행이시라 생각하셔야 돼요. 잘렸으면 아마 발톱에 결이 좀 남아있거나 아니면 계단이 졌었을 때 바로 자라나면서 파고들거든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못 자르셨다면 못 자르신 게 훨씬 더 다행이실 수 있어요. 피부에 갇혀져 있는 이 옆에 발톱은 약간 누렇게 돼 있는 게 이미 균이 생기면서 균의 집락이 형성된다 그래서 약간 두꺼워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약간 두꺼워진 상태가 약간 이렇게 누렇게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발톱이 디귿자로 꺾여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잘못 자르시면은 피부가 감싸지니까 자라나는 발톱 무조건 찌르는 발톱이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보통 여성분들도 케어 받을 때 하시는 거라 과정이어가지고요. 발톱 정리하실 때도 하는 과정이라 교정기는 제가 여기다가 걸어 드릴 거거든요.
아, 예.
지금 제가 위치만 지금 확인했고,
혹시 그 교정기 이렇게 걸고 혹시 뭐 이렇게 씻을 수도 있는?
네, 네. 네, 씻으시는데 전혀 문제 없는데 다 씻으시고 나서 건조만 잘 시켜주시면 돼요. 왜냐면 발톱 위에 레진이라는 거 올려드릴 거거든요. 근데 그게 발톱이 젖어 있으면은 계속 발톱이 말랑말랑하니까 리프팅이 빨리, 빨리 일어나요.
예.
그러면 교정기가 빠질 수 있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건조만 잘 해주셔도 웬만하면 빠지지 않고요.
아,
그리고 혹시라도 빠져서 다시 오시게 되시면 비용도 발생되지만 중요한 건 빠지다가 다칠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발 상태 조금 보고 제가 걱정이 된다고 하시면 접착제 챙겨드리고 사용하신 방법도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예.
이쪽은 교정기 여기다가 걸어드릴 거예요. 발톱이 원래 옆에 있는 발톱처럼 선분홍색이 나와야 되는데 하얗게 되어 있는 거는 발톱이 중간에 이제 앞에서 가로막혀서 자라나지 못해서 오돌토돌하게 물결 형태가 있거든요.
네. 예.
이렇게 형성이 되거나 아니면 이제 위에가 계속 눌린다거나 그러면서 지금 중간에 약간 하얗게 약간 라인이 보이거든요.
예.
이렇게 제가 두께를 살짝 줄이고 에탄올 뿌리니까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라인으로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하얗게 선이 보인다는 거는 성장이 잠깐씩 멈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위에서도 계속 눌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양말과 신발은 계속 신경 써주셔야 돼요.
네.
네. 옆에 측면이 약간 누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말단부 끝부분은 더 많이 누렇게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아마 여러 번 염증이 있으면서 안에서 진물이나 이런 것들 스며들면서 균이 더 많이 형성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부위가 이렇게 옆에서 부딪히거나 했을 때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엄청 아파요.
네네. 여기 이제 연화제 도포해놓고 좀 부드러워지면 교정기 걸어드릴 거고요. 찌르고 있는 발톱이 있는지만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네, 찌르는 발톱은 없는데 발톱이 두꺼우니까 많이 눌리고 옆에 측면에서도 눌려 있었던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 찌르는 발톱은 하나도 없어요.
아,
근데 안에가 빨갛네요.
예.
네. 옆에 이제 교정기 좀 최대한 위쪽에다 걸어드리고 밑에 두꺼워져 있는 무좀 발톱은 제거해드리면 당분간 눌리거나 이제 이렇게 뭐 부딪히거나 하더라도 전혀 통증은 없으실 거예요.
아, 예.
네네.
교정기 걸 때 좀 많이 아픈가요?
염증 있는 분들은 제가 방금 확인해 드릴 때부터 원래는 아프세요. 왜냐면 확인해 드릴 때 옆에 피부, 염증 있는 피부를 제가 건드리니까 아프신 거거든요.
아, 예.
근데 이 정도의 약간 통증이시면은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교정,
우!
네, 괜찮으시죠?
예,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찌르는 발톱들 제거해드리면 그때는 이제 괜찮아지실 거예요. 눌리고 있는 발톱. 막 첫날에는 이물감도 당연히 있으실 거예요.
예.
왜냐면은 발톱하고 피부 사이에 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찌르지만 않으면 사실 크게 문제되진 않고요.
예.
약간 간헐적으로 욱신욱신한 느낌이 이제 보통은 한 12시간 정도 있고요. 통증 민감도 심하신 분들은 한 3일? 저는 한 5일까지 있었어요. 네. 괜찮아요.
뻐근한 느낌 있으시죠?
아니요, 없어요.
이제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왜냐면 처음에 이제 교정기 들어갈 때가 제일 불편하신 거고요.
예.
지금 보면 발톱이 좀 들려 있어서 조금 더 조여드릴게요.
예.
여유 있어서요. 다음번에 오시면 교정기는 더 위에다 걸어드릴 거예요. 왜냐면 측면에 있는 피부에서 땀이 나면서 계속 흡수가 되니까 안으로 자꾸 두꺼워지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숨어있는 발톱들을 최대한 위로 이제 노출시킬 거예요.
아, 안쪽은 더 아픈가요?
네네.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 상태에서는 안쪽에다가 교정기 걸어드리면 좀 많이 뻐근하고 더 불편하실 건데, 다음에 오시면은 발톱이 더 많이 펼쳐져 있는 상태에서 오시기 때문에 안쪽에 교정기 들어갈 때도 지금보단 좀 덜 불편하실 거예요. 지금은 기존에 이제 상처 때문에 염증이 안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불편하신 거고요.
예.
발톱이 이제 다 이렇게 들려져 있어서 제거는 쉽게 되실 거예요.
예.
막 긴장하셨던 것보단 괜찮으시죠?
네.
네. <laughs> 네, 네, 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안 아파가지고.
이쪽도 빨갛게 피부가 돼 있는 상태는 맞으시네요. 발톱이 두껍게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상처가 지금 계속 생기고 있으셨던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 제거해서 보니까 안에 약간 붉게 보이신 거고, 이렇게 박혀 있었던 발톱도 잘라냈지만 교정기를 걸어드렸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발톱이 서서 이제 펴지는 원리거든요.
네.
네. 옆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꺼워요. 앞에 발톱보다 한 2배 정도는 두께가 있어요.
이거 그거 잘라내는 건가요?
네, 거의 다 잘라냈고요. 지금 이제 마무리만 해드리면 이제 되세요.
예.
한 번만 지나갈게요, 고객님.
예.
안에 엄청 빨갛네요. 네, 누르고 있는 발톱들은 다 제거해드렸는데요. 안에 이미 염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엄청 빨간 거고요.
네.
네, 찌르는 원인 발톱은 다 제거해드렸어요. 지금. 교정을 좀 더 위에다 걸어드려도 괜찮으시겠어요?
예.
<laughs> 좀 괜찮을 것 같으시죠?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원래는 이렇게 해드리진 않는데 지금 아무래도 안전하신 그러시면은 발톱이 좀 젖으면 좀 교정기가 빨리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지금 많이 이제 긴장하고 계셔가지고 조금 약간 안전하게 좀 걸어드리긴 했거든요.
아, 예.
네, 괜찮으시면 제가 조금 더 위쪽에다 여기다 걸어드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괜찮으시죠? <laughs> 네.
예, 괜찮습니다.
저거 빨간 거는 저거 상처 난 거는 저기 만약에 저기 아물면은 나중에는 아예 뭐 안 아파지죠?
네.
뭐 건드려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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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 균이 생기면서 이제 균 때문에 이제 집락이 형성된다는 게 두꺼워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두꺼운 상태에서 이렇게 옆에 부딪히고 위에서 눌리고 앞에서 부딪히고 하니까 안에서 염증이 여러 번 계속 있었어요. 지금 보면 약간 빨갛게.
아,
네. 발톱 남아있는 발톱 있는지 확인했는데 남아있는 발톱은 없고요.
예.
아까보다 더 괜찮으실 거예요.
예.
네네. <laughs> 이제 진짜 부딪혀도 괜찮으세요. <laughs>